그 틀림없이 하나님이 주기로 약속하신 땅인데 그 땅에서 아브라함은 평생을 살았잖아요. 이삭도 평생을 살았잖아요. 야곱도 거기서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살았잖아요. 그런데 그 땅에 거할 때 어떻게 거했냐? 외방에 있는 것처럼 그 땅에 우거했습니다. 객처럼 산 건 거예요. 주인처럼 산 게 아닙니다. 그리고 거기에 장막에 거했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시죠. 아브라함에게 집 지을 능력이 없었을까요? 길리고 연습한 자 318명이 있었습니다. 318명의 길리고 연습한 자가 있었다는 건 얼마든지 집 지을 수 있는 능력이 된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땅 살 돈이 없었을까요? 아브라함은 거부입니다. 하란에서 모은 모든 재물과 재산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왔다고 했습니다. 처음부터 돈이 많았어요. 땅 살려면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이삭도 창세기 26장에 보면 거부가 됐다 그랬죠? 야곱도 많은 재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 샀잖아요. 집 지을 수 있었는데 안 지었잖아요. 어디에 거했냐? 딱 장막에 거했습니다. 만약에 가나안 땅에 거한 사람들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삶을 봤다면요, 저 사람들 정신없는 사람이라고. 아니, 집 지을 수 있는데 집 안 짓잖아요. 저렇게 간단하게 돈이 많은데 저렇게 텐트 짓고 텐트 속에서 저렇게 계속 사냐고. 이상한 눈으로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거했습니다. 왜 그렇게 거했습니까? 하나님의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기 때문에. 그들은 객처럼 거하면서 장막을 치고 살았기 때문에 그들의 삶이, 그들의 말이, 그들의 행실이 나그네와 외국인이라는 것을 증거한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저 사람들은 나그네와 이방인처럼 산다고 생각할까요? 아니면 이 땅에 안주하려는 사람처럼 살아간다고 느낄까요? 우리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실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집 짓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말이, 우리의 태도가, 행실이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자문자답해 봐야 됩니다. 아브라함의 삶이 뭡니까? 그는 능력이 있었지만 가나안 땅에 거할 때, 이 땅에 거할 때 객처럼 거했습니다. 장막에 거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의 하나님이라고 일컬음 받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셨다. 무슨 말입니까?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심 받으시는 걸 기뻐하셨어요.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은 그런 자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심 받는, 칭함을 받는 걸 즐거워하셨어요. 그리고 그런 자를 위해서 한 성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우리는 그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처럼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순종의 길을 걸어야 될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땅에 살지만 위를 쳐다보는 나그네의 삶을 삼았습니다. 그들의 삶으로서 외국인과 나그네라고 증거했습니다. 우리도 그 아브라함처럼 살아야 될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런 사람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시는 걸 기뻐하세요. 그런 우리를 위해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저 위에 천성을 준비해 두셨어요. 위에 천성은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우리는 그곳을 사모하고 바라봅니다.